안녕하세요. 오늘은 워크맨 역사상 최고의 명기로 평가받는 워크맨 프로페셔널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982년 소니의 엔지니어들은 젊은이들의 휴대용 헤드폰 스테레오로만 여겨지던 워크맨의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하이엔드 제품을 개발하여 세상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하이엔드 오디오를 능가하는 놀라운 성능을 지닌 프로페셔널 모델을 선보인 것입니다. 워크맨 D6로 명명된 이 모델은 당시 소니의 카세트 오디오 기술을 집대성한 궁극의 기기로 평가받을 만큼 놀라운 성능을 가지고 있었고, 가격도 하이엔드 오디오와 맞먹는 6만엔의 고가에 판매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1980년대부터 2000년대 초까지 상당 기간 뮤지션 및 음향 오디오 전문가 등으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워크맨 프로페셔널은 워크맨 시리즈 중 최고의 걸작으로 손꼽히고 있으며 1982년부터 2001년까지 약 20년 동안 생산되었던 최장수 모델이기도 합니다. 워크맨 시리즈 중에서 최초로 덴스케로부터 컨셉트를 도입한 것으로 워크맨의 고급 하이파이 카세트 데크와 동등한 퀄리티를 추구한 슈퍼 모델이었습니다. 워크맨의 바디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고 Quartz Lock Capstan Servo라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정밀도로 서보를 걸어주는 기능에 의해 음 왜곡률 0.04%를 달성하였습니다. 이것은 당시 고급 하이파이 deck가 0.05% 정도의 음 왜곡률을 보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경이적인 성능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워크맨 시리즈 중 최초로 noise reduction 시스템인 돌비 B를 탑재하였고 메탈 테이프로 녹음 및 재생이 가능한 프로페셔널의 이름에 걸맞는 최고의 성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번들로 제공된 헤드폰과 가죽 케이스도 최고급 사양이었습니다. 당시의 오디오 잡지에서도 상당히 화제가 되었고 그런 의미에서 처음으로 워크맨이 오디오 기기로서 인식되었던 모델이었습니다. 지금도 당당한 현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워크맨 최고의 명기로 불리는 워크맨 프로페셔널 모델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기존의 다른 그 이전 모델과는 달리 보시다시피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 케이스에 이렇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죽 케이스에 잘 쌓여져 있고요. 이 가죽 케이스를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가죽 케이스를 벗긴 본체의 모습인데 한눈에 보시기에도 범상치 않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 기존의 모델에 비해서 좀 상당히 약간 부피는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금속 재질로 바디가 아주 견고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워크맨 프로페셔널이라고 밑에 이렇게 로고가 박혀져 있습니다. 우선 이 상판에는 이렇게 카세트 창, 개폐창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우측에는 테이프 selector가 있어서 normal, chrome, metal 이렇게 selecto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테이프 카운터, 그 다음에 돌비가 첫 번째로 채용된 워크맨이라 on off, 돌비 소음 감소를 선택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렇게 선택되어 있고, 자, 이쪽은 peak meter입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얼마나 크게 나오는지를 플레이하면서 잠시 후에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체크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면에 기존의 워크맨은 이제 다이얼로 이제 음량을 조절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스틱형입니다. 스틱형으로 음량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작동 버튼이 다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Play, rewind, fast forward, stop, eject, 그 다음에 recording 버튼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게 우측 측면에는 자, 헤드폰 단자가 AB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엔 마이크, 외부 입력 단자, 그 다음에 녹음 버튼, 그 다음에 recording 레벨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line out이라고 해서 아마 그 스테레오로 이제 외부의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단자가 있고요. 스피드 레벨이 on, off, FS, 그 fast slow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DC는 6V를 이렇게 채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세트 개폐 도어 창을 열게 되면은 자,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테이프가 eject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테이프가 나오게 되어 있고요. 바로 이 부분이 배터리가 들어가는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기존의 모델은 모두 두 개가 들어가는데 보시다시피 이 모델은 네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밑에 두 개, 위에 두 개에서 총 4개, 그러니까 전력 소모량이 꽤 많기 때문에 이렇게 4개의 AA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별도의 배터리 케이스가 제공이 되어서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이 배터리 케이스를 테이프 왼쪽 측면에 있는 공간에 집어넣게 되면 이제 배터리가 장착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이프를 넣어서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자, 플레이가 되면서 보시다시피 우측에 있는 피크 LED 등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음의 피치가 이렇게 표시가 시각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사실 기존의 휴대용 헤드폰 스테레오이긴 하지만은 성능으로 봤을 때는 거치형 고급 하이파이 오디오 deck에 맞먹는 수준의 그런 품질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평가가 되고, 일반 소비자가 사기에는 상당히 높은 가격, 82년에 6만 엔이었으니까 굉장히 높은 고가에 팔렸고, 그 후로도 약 20년 동안 제조대에서 팔린 장수 모델이기도 하고요. 음향 전문직 종사자들이 애용했던 모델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델이 처음 출시가 됐을 때 나왔던 광고, 지면 광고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지면 광고가 당시 그 카세트 라이프라는 잡지에 소개가 되었는데요. 여기 일본어로 이제 문구가 있는데, 워크맨 프로페셔널, 프로라고 이름 지어진 자신의 정도는 이하의 데이터가 표시하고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아까 드린 대로 음 왜곡률이라든가 제품의 성능이라든가 견고함 이런 것들이 거치형 하이파이 카세트 덱에 비해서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훌륭한 그런 품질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캐치프레이즈도 실력 등장, 본격적으로 소니가 가진 당시의 그 오디오 기술이 융합된 그런 휴대용 헤드폰 스테레오가 등장했음을 이렇게 광고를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헤드폰 스테레오는 워크맨이 출시가 되고 약 30년 가까이 여러 수백 종류가 나왔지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의 기기로 평가받는 그런 워크맨 프로페셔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워크맨 프로페셔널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